실내에서도 거의 신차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휠기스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리콜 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무상으로 인식하면 없죠. 정상 범위는 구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배터리 건강도는 뭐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지시트 상태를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하죠. 도색이 들어간 부분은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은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 맞습니다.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정말 문제될 만한 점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안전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시려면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 하시면은 너무나 편리하고 쉽게 중고차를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광명 쪽에 나와 있고요. 오늘 볼 차량이 바로 앞에 있거든요. 같이 한번 보시자고요. 코나 일렉트릭 차량에 대해서 구매 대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험 이력을 이렇게 확인해 드릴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영업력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 차 피해, 타차 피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과연 이 차량이 완전 무사고 차량인지 말씀해 드릴 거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키로수가 짧은 차량은요, 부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디스크 쪽의 이 안쪽을 보시면 부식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부식이 없습니다. 어, 이렇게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 부식이 없다라는 건 어떤 실내 주차장에서 관리했을 확률이 높거든요. 일단 외관 상태 제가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을 찾는 게 아니라 이제 단점을 찾아내야 되는 부분이죠. 타이어 자체도 어, 출고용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여기 이천이십 년 공육 주차 타이어. 그래서 오 년이 된 타이어다 보니까는 이 고무 주기가 지났다라는 거죠. 안전과 또 직결되는 부분이잖아요. 이 차량은 트레이드 상태도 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고무 주기가 지났는데도 크랙이 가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대부분 실내에서 관리를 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워낙 우리나라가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는 이 사이드 미러가 손상되거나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외판 상태에 어떤 도색에 좀 이색이 나지 않는지 그런 부분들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전기차 자체가 뭐 대부분 소모품 자체가 없잖아요. 뭐 갈아야 될 부분들이 거의 없죠. 뒤에 범퍼 상태, 스크래치 상태, 뒤에 테일 램프 상태, 뭐 특별하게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쉽게도 조수석 쪽에서는 휠기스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다른 부분은 특별하게 문제가 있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 걸로 일단 보여졌습니다. 지금 도색의 상태, 내 차 피해, 타차 피해가 아무것도 없는 차량이잖아요. 도색이 들어간 부분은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요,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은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 맞습니다. 외관 상태는 뭐 A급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이 차량은 흡연한 차량이 아니고요. 실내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썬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에서도 거의 신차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좋네요. 조수석의 어떤 전동 시트 상태, 양쪽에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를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하죠. 찢어지거나 어떤 손상된 부위도 전혀 없고요. 어, 앞유리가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전기차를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배터리 건강도 에스오에이치예요. 배터리 문제가 가장 큰 게 전기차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 건강도는 뭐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차량 전체적으로 제가 다 확인해 봤더니 정말 문제될 만한 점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리콜을 받지 않은 차량을 일단 보여줘요. 저전도 냉각수 관련된 거에서도 리콜을 받지 않았고요. 고전압 배터리 관련돼서도 리콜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차량을 아마 구입하시면은 리콜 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무상으로 리콜이 가능한 거니까요. 무상으로 서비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로 나가서 히트펌프 상태 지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을 열었을 때 좌측에 하우스 앞에 쪽에 이게 히트펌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반드시 히트펌프 있는 차량들을 구입하셔야 되시고요. 이를 실내 난방에 사용하는 장치로 적은 에너지로 큰 열을 얻을 수 있는 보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부 상태도 제가 뒤쪽에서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 건데 <coughs> 보시면 누수감 없죠? 신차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휀다 부분, 그리고 후드 부분 풀린 자국 있지 않은지 문제될 만한 여지가 없습니다. 네, 마지막 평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차량 상태 크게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이제 전기차의 핵심이 가장 큰 게 이제 배터리이기 때문에 배터리 상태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입하라는 거. 정상 범위는 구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배터리의 어떤 리콜 사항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반드시 확인하셔갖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세 번째는 히트펌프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 상태입니다. 이제 충전도 정상적으로 충전이 잘 되는지 그런 여부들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좋은 정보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